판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삼 라운드에 오 승 일 패를 하고 사 위로 올라섰는데 잘 막아낸 최정민과 잘 받아낸 신연경이 숨은 주역입니다. 이경재 기자입니다.
지난 토요일 선두 현대건설을 맞아 기업은행의 리베로 신연경이 몸을 던져 잇따라 공을 받아냅니다. 강한 스파이크가 와도 블로크에 맞아 방향이 바뀌어도 신연경이 놀라운 반응 속도와 집중력으로 공을 걷어올립니다. 이런 수비만 한 경기에서 서른한 개. 시즌 개인 최다 디그를 기록한 신연경의 수비를 바탕으로 기업은행은 현대건설의 십 연승을 멈춰 세웠습니다. 부상 후유증으로 시즌 초반 몸이 무거웠던 신연경은 경기를 거듭할수록 감각을 끌어올리며 현역 최고의 리베로 임명옥을 제치고 디그 부분 선두를 꿰찼습니다.
감독님이 좀 수비 자리 위치를 좀 잡아주셨고 그 위치에서 제가 올릴 수, 잡을 수 있는 볼을 좀 끝까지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연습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라운드 오 승 일 패로 사 위로 올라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막강한 수비력을 앞세워 본배구를 향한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습니다. 와이티엔 이경재입니다.